아따매 김치가 환장하게 맛있게 보이네. 오메 오메 밥 생각이 절로 나네. 맛있는 김치 없으면 나한테 말하고. 잉? 안녕하세요. 순천의 몽실이 김미라입니다. 네, 날씨가 점점 아침 저녁 쌀쌀하니까 오늘은 뭔가 좀 입맛이 딱 당기는 거, 그래서 묵은지로 김치찜을 한번 해볼까 해요. 작년에 묵은지들 많이 남으셨죠? 곧 김장철도 다가오는데 이제 오늘 그래서 좀 쉽고 맛있고 그렇게 한번 해볼게요. 네, 그래서 목살을 좀 준비했어요. 목살을 300g만 먹기 좋은 크기로 잘라주세요. 너무 크게 하시지 말고 이렇게 좋은 크기로 듬성듬성 자르시면 되겠어요. 돼지고기에 코팅을 해야 돼요. 코팅을 그냥 찌는 것보다는 찌에 기름 좀 두르시고 돼지고기를 마른 고추 이렇게 넣고 달달달 볶아줄 거예요. 김치찜도 또 돼지고기만 있으면 집에 있는 양념으로 돼지고기가 약간의 겉이 약간 탄 듯하니 그렇게 해야 돼요. 그래야 김치찜을 해놓으면 더 맛있거든요. 그래서 한번 코팅을 해주는 거예요. 이렇게 해가지고 어느 정도 이게 코팅이 되면은 다시마 물이에요. 다시마 물을 끓여서 우려서 끓여놓은 거거든요. 이거를 4컵 정도를 부어주세요. 4컵 정도 붓고 한번 고기를 먼저 익혀 놓는 거예요. 고기가 익을 때 이렇게 놔두고 야채랑 좀 준비를 해보게요. 무가 좀 들어가야 되고요. 좀 넣고요. 이게 좀 졸일 거니까 큼지막큼지막하게 하세요. 고추도 좀 넣고요. 이렇게 해놓으시고, 김치찜을 하다 보면 김치찌개도 그래요. 대부분 보면 집에서 김치를 팍 묵히거든요. 그 맛이 없어요. 김치찌개를 해도 돼지고기 먼저 딱 이렇게 익혀요. 돼지고기를 익혀가지고 김치를 탁 넣어서 넣고 한 소끔만 팍 끓여가지고, 그래야지 김치의 아삭한 맛도 있고 이 물렁거리면은 김치 맛이 없어요. 그러니까 아삭한 그렇게 찜을 하기 위해서 따로 하는 거예요. 이렇게 고기는 고기대로 삶고, 고기가 지금 잘 익고 있거든요. 고기는 고기대로 삶고 정말 아삭함을 내기 위해서 따로 배추는 따로 여기다가 고춧가루 좀 더 넣고요. 마늘도 좀 넣고요. 파도 넣고요. 청주 조금 넣고, 이거는 집간장이에요. 이거만 넣으면 삼삼하거든요. 집간장을 조금 넣어주세요. 집간장은 만렙이에요. 청양고추 조금 넣어주시고 생강 좀 넣어주시고 참기름 넣어주시고, 제가 손이 크다 보니까 참기름 병도 크죠? 이렇게 잘 이렇게 꾸며지게끔 해놓는 거예요. 그냥 자르지 말고 그냥 이런 식으로 하세요. 여기다가 이제 다 넣어주세요. 고기만 넣어주세요. 고기만 넣어주시고요. 두부도 넣어주시고요. 양파도 넣어주시고 고명도 넣어주시고 이렇게 해가지고 물을 붓는 거예요. 다시마 물을 짜박하게 부어서 김치만 딱 익을 수 있게 한 소끔만 딱. 왜냐면 고기는 다 익었잖아요. 아따매 오메오메 아따매 김치가 한장하게 맛있게 보이네. 아따매 엄청나게 맛있어 보네. 맛있게 보이네. 먹지도 않고 맛있다는 거 봐봐라. 아따매 고기도 기름기 하나도 없이 좋은 걸로 해갖고. 오메 오메 밥 생각이 절로 나네. 오메 오메 이렇게 해봤는데 오메 오메 뜨거워. 김치 하나 먹어보자는데 뜨거워서 못 먹겠네. 응? 얼마나 맛난가 김치를 하나 내가 먹어봐야 쓰겠어. 오메 진짜 저희가 또 이거는 그 김치가 맛있어야 돼. 김치 맛없으면은 맛없네. 김치가 맛있어야 돼 진짜. 참말로 우리 유튜브 보신 분들 나 김치 맛 좀 보여주고 잔데 우리 김치가 진짜 맛있어. 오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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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뜨거라. 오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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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삭아삭하니 김치가 좀 맵단께. 매콤하니. 참말로 맛나보네. 오메 오메 밥 한 그릇 절로 먹게 생겼네. 여러분도 이렇게 한번 해보세요. 맛있는 김치 없으면 나한테 말하고. 네, 고맙습니다.
Alright, alright, alright. Okay, okay.